이제 출발합니다. 사장님 혹시 몇 시까지 와야 돼요?
십 분만 주실 거예요.
십 분이요? 네.
화장실 갔다 오면 충분하세요.
네. 어, 지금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무슨 휴게소냐면 횡성 휴게소. 잠시만요. 여기는 횡성 휴게소입니다. 강릉 방향이라고 써있네. 십 분만 쉰다 그래가지고 뭐 휴게소 음식을 먹지는 못할 것 같고 이제 좀 있으면 도착해서 바로 점심을 먹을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나오냐. 화장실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횡성휴게소도 뭐 커피도 있고 닭강정도 있고 비에이치씨도 있네. 콜팝? 아, 그 콜라랑 팝? 치킨 같이 올려주는 그런 건가 봐요. 꽈배기, 그릴, 부산. 핫바 맛있는데. 휴게소 하면 알감자랑 핫바는 무조건 먹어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게 아쉽네요. 횡성이 또 한우가 유명할 텐데 아마 잘은 몰라도 안에 보면은 뭐 한우 관련된 그런 음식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 조금만 더 가면 한 1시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게 힘드네. 짠, 도착. 이제 여기서 강문 해변까지 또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강문 해변까지 가는 거 한 번에 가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한번 버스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야 되나 봐요. 엘리베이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리베이터. 짠, 변신이 보이네.
내려갑니다.
넵.
문이 닫힙니다.
넵.
일 층입니다.
넵.
문이 열립니다.
오.
올라갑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서 버스 타는지를 모르겠는데 한번 느낌대로 가볼게요. 느낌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맞다면 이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야 되는데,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촬영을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단점이 이제 뭐 버스를 검색하거나 지도를 검색하려고 하면은 <laughs> 영상을 끄고 핸드폰으로 검색하고 다시 영상을 <laughs> 켜야 됩니다. 한번 그 앞에 정류장에 왔긴 했는데 여기 한번 맞는지 검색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Yes! 느낌 맞았어요. 여기 맞아요. 여기서 이백칠 번 타고 삼십 분 정도 더 가면은 이제 허난 서렴 삼거리에서 내리면 이제 앞에 강문 해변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버스 올라면 한 십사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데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연기가 나네?
여기 신기한 게 정류, 버스 정류장 위에서 연기가 나거든요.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여기 보면 여기서 쭉 이렇게 연기가 에어커튼 같은 작용을 하는 건지 이게 더위를 좀 식혀주는 건가? 잘은 모르겠는데 뭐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이백칠 번, 이백칠 번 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어, 여기서도 보이네요. 여기서 보면 저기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 터미널 앞에는 역시 편의점하고 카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페도 있고 <laughs> 이름 너무 귀엽다. 강릉 커피잼. 강릉 커피잼이라고 카페 있고, 역시 이디야, 씨유와 지에스 이렇게 한적한 느낌입니다. 앉아가지고 버스를 기다려보니까 이 아까 그 연기 난다고 했던 거 요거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이게 수증기거든요. 이게 더위를 식혀주네요. 이게 수증기가 살짝살짝 피부에 닿으면서 선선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어, 아주 좋습니다. 이제 한 오 분 있으면은 버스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차를 갖고 오거나 차를 렌트하면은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 없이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여유를 갖고 버스 기다리는 것도 혼자 여행하면서 재미니까 좀 일상생활도 바쁘잖아요. 이럴 때라도 좀 느긋하게 아무 생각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백칠, 이백칠 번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오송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정 래미안입니다.
This stop is Osong School.
정류소는 허난설헌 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the front entrance to the Gangneung High School.
허난설헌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허준 허난설헌 기념공원입니다.
This stop is Heonan Seolheon Samgeori.
도착했습니다. 바로 바다로 가는 건 아니고 지금 점심시간인데 먼저 근처에 맛집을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또 검색을 해봐야 돼가지고 검색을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카페도 이쁘네. 여기 되게 예쁜 카페가 있습니다. 버스 스탑. 방금 아 제가 내린 정류장이 여기 허난 서련 삼거리 여기였는데 그래서 바로 앞에 있어서 버스 스탑인가 봅니다. 되게 한적하네요. 보면은 이렇게 막 도심 같은 느낌은 아니고 여기는 지금 바닷가 쪽이라 그런지 되게 넓고 조용하고 한적한 마음이 평안해지네요. 아까 버스 타고 올 때 보니까 송정마을이라고 지나던데 그 소나무가 되게 많았거든요. 아마 소나무 마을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도 지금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공기가 되게 좋아요. 밥을 먹고 돌아다닐 때는 마스크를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아, 이 길을 건너야 되는데 횡단보도는 있는데 신호등이 없네요. 방금 택시가 지나갔는데 그 제가 이제 캐리어 끌고 이제 걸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택시 있다고 타라고 이제 빵빵 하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커피 거리랑 커피 박물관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박물관이라고 하고 되게 유명한 관광 명소인가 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강릉 커피거리, 커피 커퍼 박물관 이렇게 돼 있네요. 저긴가? 아, 그래서 이 근처에 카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왜? 아까 여기도? 그 다음에 저쪽도, 여기도? 그 다음에 저기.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다 둘러보면은 다 카페가 다 하나씩 있어요. 여기가 사거리인데 사거리 전체 어디를 둘러봐도 다 카페가 있습니다. 지금 아까 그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지도 한번 보고 느낌대로 가고 있는데 이거 맞게 가고 있는 거겠죠? 여기 막 큰 건물들이라기보다는 그런 게 없고 이제 좀 한적하게 건물들도 띄엄띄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지도를 보면서 갈 수가 없으니까 네, 느낌은 여기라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아마 중간에 동영상 끄고 한 번 더 확인할 수도 있어요. <laughs> 찾았어요. 아, 역시 느낌이, 예, 영상 안 끄고도 찾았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도착 일 분 전 보여드릴게요. 오늘 점심으로 선택한 곳은 이곳입니다.